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도 전설 이야기라는 책을 읽어드릴 텐데요. 네. 충전 좀 해야 돼요. 약간 애들이 있어갖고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그 좀 약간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교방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네.
우리 다 동시여가지고 이렇게 바꿔준 거.
뭐
시즌이 덕후공주는 잃어버려 못하지만 여기는 23조각밖에 없어. 근데 이게 진짜 어려워. 시즌이
팔도 전설 이야기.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I want to pick me up. 근데 누가 pick me up.
야, 그만해. 오빠 유튜브 팔도 전설 이야기.
하나, 둘,
지금으로부터 약 400년 전의 이야기예요. 당시 조선의 임금이었던 인조는 신하들에게 외세의 침입에 대비하라고 명령했어요. 임금님의 명령을 받은 이서는 자기가 지키고 있는 남한산성의 성벽을 더 튼튼히 쌓기로 했지요. 이서는 남쪽에 이회, 북쪽은 벽암에게 공사를 맡겼어요. 남한산성은 사계절 물이 마르지 않은 중무한 성일세. 나라를 위해 튼튼하게 쌓아주길 바라네. 이회는 그날부터 성벽을 쌓는 일에 몰두했어요. 낮에는 직접 흙과 돌을 날라다 성벽을 쌓았고 밤에는
쉽게 다음으로 뛰면 안 돼?
튼튼한 성벽을 쌓기 위한 방법을 연구했어요. 나라님의 명령이고 나라를 지키는 일이니 한 목숨 바쳐 열심히 일해야 된다. 이회는 매일 임금님이 계신 한양을 바라보며 결심했어요. 성을 쌓는데 어려움이 많았어요. 몸이 고단한 것은 어찌어찌 견딜 수가 있었.
있었으나 하지만 나라에서 준 공사비가 다 떨어져 공사를 계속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이회는 잠도 자지 못하고 계속 고민했어요. 결국 이회는 집을 팔아서 부족한 공사비를 마련했어요. 그래도 성을 완성하기에는 돈이 턱없이 부족하자 보다 못한 아내가 말했어요. 제가 여러 마을을 다니며 공사비를 모아볼게요. 그때까지만 어떻게든 견뎌보세요. 아내는 이회를 돕기 위해 길을 떠났어요. 어느덧 공사를 완성하기로 약속한 날이 되었어요. 북쪽 성벽을 맡은 벽암은 공사를 완성하였어요.
야, 무슨 팔이 이렇게
그러자 이회를 시기한 무리가 이서를 찾아가 거짓으로 고했어요. 이회는 아직도 성벽을 완성하지 못했을 뿐더러 허수아기 이를 데까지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공사비를 흥정망정 다 써버렸지 뭡니까? 믿고 맡겼더니 괘씸하도다. 어서 이회를 잡아들여라. 이서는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고 싶었어요. 지금이라도 내 잘못을 뉘우치느냐? 그러나 이회는 당당하게 말했어요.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난 이서가 명령했어요. 괘씸한 놈! 여봐라! 저놈에게 곤장 100대를 쳐라! 밤낮으로 성을 쌓느라 몸이 약해질 대로 약해진 이회는 곤장을 맞다가 그만 죽고 말았어요.
여자들만
그때 어디선가 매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매는 죽은 이회의 주위를 빙빙 맴돌더니 커다란 바위에 앉아 사람들을 쏘아보았어요. 이회의 홈이 매에게 들어갔나 봐. 어휴, 무서워. 그 말에 이서는 더욱 화가 났어요. 여봐라, 저 매도 죽여라! 군사들이 우르르 매에 달려갔지요. 하지만 매는 온데간데 없어지고 매가 앉았던 바위에 매 발자국만 남아있었어요. 아무래도 그 매의 눈빛이 마음에 걸리는구나. 이서는 흥부를 가라앉히고 남한산성에 가서 성벽을 둘러보았어요.
너무 어려워, 근데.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이에요? 이회가 짓던 남쪽 성을 살펴보니 빈틈없이 튼튼하였어요.
아, 이거 죽였더라고요.
아뿔싸, 내가 큰 실수를 하였구나. 아. 이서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지요. 며칠 뒤 이회의 아내가 돌아왔어요. 몇 달 동안 여러 고을을 돌아다니며 공사비를 모아온 이회의 아내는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그동안 우리의 노력이 모두 헛되었구려. 넋나간 사람처럼 남편이 쌓던 성벽만 바라보던 이회의 아내는 강물에 몸을 던져 남편의 뒤를 따랐답니다. 그 소식을 전해들은 임금님은 몹시 화를 내었어요. 어리석은 판단으로 충신을 잃게 한 이서와 이회를 모함한 무리를 엄벌로 다스려라. 임금님은 또 이회와 그의 아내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청량당이라는 사당을 지어주었어요.
너 뭐냐, 진짜?
사람들은 이회가 죽던 날 매가 날아와 앉아있던 바위를 매바위라고 부르며 정직하고
이건 내
성실했던 충신 이회를 오랫동안 기억하였습니다.
진짜.